나의 기적수업 하루훈련 복습 lesson 180 복습 5. 하나님은 오로지 사랑이시다. 따라서 나도 오로지 사랑이다. 오로지 이 자아만이 사랑을 안다. 오로지 이 자아만이 완벽하게 일관된 생각을 하고 자신의 창조주를 알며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그 앎과 사랑이 완벽하며 아버지는 물론 자기 자신과도 연합되어 있는 변함없는 상태를 결코 바꾸지 않는다. 바로 이 자아가 여정의 종착점에서 우리를 맞이하려고 기다린다. 바로 이 자아가 우리에게 약속되었음을 기억하고 우리에게 빛의 길을 열어주고 우리가 상실했다고 생각한 영원한 자아로 돌아갈 방법을 차근차근 가르쳐 주려고 이 수업이 우리에게 보내졌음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가슴을 먼지에서 생명으로 들어 올리자. 내 형제의 손을 잡아라. 이 길은 우리가 홀로 걷는 길이 아니기 때문이다. 너의 형제 안에서 내가 너와 함께 걷고 너도 나와 함께 걷는다. 우리의 아버지는 아들이 당신과 하나이기를 뜻하신다. 그렇다면 살아있는 것은 분명 너와 하나가 아니겠는가? 너의 이름은 거룩하며 너의 영광은 영원히 순결하다. 또한 너의 온전성은 이제 하나님이 확립하신 대로 완전하다. 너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너 자신의 확장 속에서 하나님의 확장을 완성한다. 우리는 단지 환상이 세상을 제 것으로 주장하기 전에 우리가 알았던 태고적 진리를 연습할 뿐이다. 위와 같이 말할 때마다 우리는 세상의 모든 환상에서 자유롭다는 것을 세상에게 일깨워 준다. 복습 lesson 169. 은혜로 내가 살고 은혜로 내가 해방됩니다. 은혜로 내가 주고 은혜로 내가 형제를 해방할 것입니다.
은혜는 이 수업이 얻으려고 열망하는 목표가 아니다. 하지만 열린 마음은 깨어나라는 부름을 들을 수 있기에 우리는 은혜를 맞이할 준비를 한다. 그 마음은 하나님의 음성을 차단하려고 자신을 굳게 걸어 잠그지 않았다. 그 마음은 자신이 모르는 것이 있음을 의식하게 되었으며 따라서 자신이 익숙하게 느끼는 경험과는 완전히 다른 상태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 하나인 상태란 단순히 말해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아이디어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의 존재 안에 모든 것을 포함하신다. 어떤 마음도 하나님이 아닌 것을 갖고 있지 않다. 우리는 하나님이 존재하신다 라고 말할 뿐 더 이상 말하지 않는다. 그러한 앎에서 말은 무의미하기 때문이다. 그 말을 하는 입술도 없고 이제 자신이 아닌 다른 무언가를 자각한다고 느낄 만큼 충분히 구별되는 마음 부분도 없다. 마음은 자신의 근원과 연합하였으며 그 근원 자체와 마찬가지로 단지 존재한다. 하나인 상태는 구원 너머에 있다. 그것은 시간에 대한 모든 생각과 용서, 그리스도의 거룩한 얼굴을 지나서 있다. 하나님의 아들은 단지 아버지 안으로 사라졌을 뿐이다. 아버지가 아들 안에서 사라지셨듯이 말이다. 세상은 결코 존재한 적이 없다. 영혼은 변함없는 상태로 남아있다. 이것은 우리가 앞당기고자 하는 경험 너머에 있다. 하지만 용서를 가르치고 배우게 되면 마음이 하나인 상태를 제외한 모든 것을 버리기로 결심한 때가 이제 임박했음을 입증하는 경험도 따라온다. 우리는 그때를 재촉하지 않는다. 우리가 전에 몇 번 걸쳐 말했듯이 너는 이미 끝난 여정을 밟고 있을 뿐이다. 하나인 상태는 분명 여기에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마음이 계시를 위한 시간을 언제로 정해놓았는지는 영원히 늘 있었던 상태고 영원히 지금처럼 살아있을 불변의 상태와는 전혀 무관하다. 우리는 단지 창조주와 그분 아들의 이름으로 구원의 대본을 쓴 성령이 오래전에 배정해서 완벽하게 이행되었다고 충분히 인식한 역할을 맡을 뿐이다.
너의 역할이 완수될 때까지 결말은 너에게 모호하게 남아있을 것이다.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 나머지 모든 것은 여전히 너의 역할에 달려있기 때문이다. 네가 너에게 주어진 역할을 맡을 때 아직은 하나님과 리듬을 맞춰 박동하지 않는 확신 없는 가슴에게 구원이 조금 더 가까워진다. 용서는 구원을 관통하는 중심 주제로서 구원의 모든 부분을 의미 있는 관계로 유지하고 구원이 진행되는 과정을 인도하며 그 결과를 확실하게 만든다. 복습 lesson 170. 하나님 안에는 잔인함이 없기에 내 안에도 없다. 네가 상상해낸 자기 방어가 자신이 상상한 길을 따라 나아가는 수단을 주의 깊게 살펴본다면 너는 그 아이디어가 기초한 전제들을 지각할 수 있을 것이다. 첫 번째 전제는 아이디어들이 자신의 근원을 떠나야 한다는 것이다. 공격을 만들고 먼저 공격을 상상해낸 자는 바로 너다. 하지만 너는 너 자신의 바깥을 공격하면서 공격받을 자로부터 너의 마음을 분리한다. 그러면서 네가 만든 분열이 실제라고 철저히 믿는다. 다음으로 사랑의 적에게 사랑의 속성이 부여된다. 이제 두려움이 너의 안전이자 네 평화의 보호자가 된다. 너는 두려움에게 돌아서 위로를 청하고 너 자신의 강함에 대한 의심에서 벗어나 꿈없이 조용하게 쉴 희망을 달라고 청한다. 이제 사랑은 자신에게만 속한 것을 빼앗김에 따라 두려움의 속성을 부여받는다. 사랑은 너에게 모든 방어수단을 단지 어리석은 것으로 보아 내려놓으라고 요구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너의 무기들은 과연 산산조각이 나며 먼지가 될 것이다. 그것들은 단지 그러하기 때문이다. 이제 너의 눈은 그리스도의 것이며 그는 너의 눈을 통해 본다. 이제 너의 음성은 하나님의 것으로서 하나님의 음성을 반영한다. 그리고 이제 너의 가슴은 영원히 평화롭다. 너는 우상 대신 하나님을 선택했고 너의 창조주가 주신 너의 속성들이 마침내 너에게 회복되었다.
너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들었으며 그에 응답했다. 이제 두려움은 사랑에게 자리를 내주었고 하나님이 몸소 잔인함을 대체하신다.